자, 우리 고객님들 증인이야. 증인들, 증인들. 자, 우리 피전무님 말씀하셔요.
예?
자, 어, 차 어딨어?
저, 저 뒤에 있어요.
저 뒤에 살았다고. 이, 이, 아, 그거 아는데 연비 얼마 나와요?
아니, 여기 더, 더 아까 했어요. 십삼 킬로미터 나가요.
오랜만에 확인.
십삼 킬로미터.
다신 지 얼마 됐지 우리?
십삼 킬로미터. 제가 이제 작년 오월에 샀으니 오월에 했을걸요, 봄에?
차종이 뭐였죠 우리?
렉스턴 이천삼 년식이에요.
렉스턴이죠. 두 개에서부터 시작했고 지금 총 내가 알기로는 다섯 개 들어갔죠.
다섯 개.
우리 고객님 차는 모하비라고. 그죠? 한 번 더 찍어야 돼. 연비 얼마 난다고?
한 제 거 가득 넣고 한 구백 킬로미터 나요. 할 것 같아요.
구백 개 이제 예, 그게 나오고 자신 있죠?
예. 예, 예, 구백 킬로미터 뭐
이 차종이 뭐죠?
몇, 몇 리터 탱크죠?
팔십이 탱크.
팔십이 탱크?
예, 구백 킬로미터 더 나오는 것 같아요.
구백 킬로미터 더 나올 것 같다고?
예, 예.
예. 이게 다 증인들이야.
저는 칠십오 리터 탱크예요.
저, 어,
칠십오 리터 탱크.
전문인 차?
탱크, 예.
그잖아.
아니, 저, 저, 예.
렉스턴이잖아, 렉스턴. 정보를 갖고 있어야지, 이것도. 증인들이니까.